아! 더러워! 씨! 이게 플랫워머? 라는 게임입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
안녕하세요.
이거 약간 게임이 어! 이거 워머라며. 워머면 목도리 아니야? 목이 이렇게. <laughs> 덜렁덜렁이라니. 어허! 어허! 아니, 이거 기는 건 어떻게 가? 아! 아! 아니, 이게 뭐야! 아니, 이거 대체 뭐야? 이거 뭐 고추, 아니, 고추랜다. 그 고추의 모험이에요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길이 없는데요? 아, 이게 뭔 게임이야? 이거 뭐야, 대체? 아, 존나 덜렁거리는 것 봐. 미칠 것 같아. 이거 뭐냐고. 이거 그냥 그거예요. 별거 아니야. 그냥 그 뭐마 씨. 아니, 여러분, 이거 <laughs> 아, 이게 덜렁거린다고 이렇게? 아니, 님들 팬티 안 입고 다녀요? 아니, 님들 팬티 입을 거냐? 그럼 팬티 입으면 잡혀있잖아. 아, 존나 덜렁거려. 짜증나. 아니, 엉덩이 보라고요.
아니 그냥 지렁이 머리인데 왜 이리 과잉 반응하세요?
그래, 이건 지렁이야. 이건 지렁이야. 이건 지렁이다, 보라야. 절대 이상한 거 아니야? 절대 이상한 거 아니야? 야한 거 안 좋아한다고! 아, 덜렁거려. 아, 제발! 제발! 아우, 더러워! 씨! 아니, 진짜 이게 좀 이상해, 게임이. 아니, 이거 근데 올라간 사람 있긴 해? 아니, 이렇게 하면 설 수가 있네. 이렇게 하면 고추가 쓴다. 그러니까 내 말은, 그러니까 그 지렁이가 서요. 저렇게. 아! 핫. 이거 좀 빨라, 애들. 안 돼! 아, 다행이다. 와, 다행.
뭐지? 여긴가? 엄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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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다행이다. 이거 아리타선 터졌다 벌써. 열어 터졌다. 인정? 여기쯤은 이제 쉽지. 아, 덜렁거리는 거 봐. 얌체 같은 자식. 아니, 왜 사람같이 만들어가지고 괜히 막 사람 이상하게 야한 생각하게 만들어?
이 정도면 점프킹보다 할만하죠. 게다가 이녕 언니 취향 겜 키키키키으.
무슨 소리예요? 절대 이것 때문에 계속 하는 게 아니에요. 누가 이런 걸 좋아해요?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야해! 아니, 이것 봐! 아, 제발, 진짜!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!
Thank you.
저 핑크 덜렁이 오래 보고 싶어서 일부러 안 깨는 것 봐.
뭔 소리야, 나 이거 지금 못 깨는 거예요. 이 덜렁이를 내가 왜 좋아해? 진짜 웃기는 짬뽕이네? 아, 얘 봐봐. 아! 저 안 즐겨요. 나 이런 거 완전 싫어해.
Thank you.
움찔거리는 입꼬리 단속부터 하시고 그런 말씀하세요.
뭔 소리예요? 나 이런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야, 안 돼! 자세 봐. 아니라고! 아니라고요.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내 스타일 아니라고. 몇 번 말해. 아, 씨, 점프하지 말걸, 씨. 이딴 게임을 왜 시켜가지고! 와! 씨발, 개! 아, 너무 재미없었다, 게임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. 아이.